안녕하세요, 무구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제가 비밀스럽게 키우고 있는 주식을 소개시켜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제가 영상을 이제 주말에 올리려고 했는데 제가 시간이 안 되는 바람에 못 올린 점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이번 영상에는 제가 어, 좀 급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미국이든 한국 시간이든 이제 내일 시장이 열렸다가 닫히면요, 어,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이 회사에. 이 실적 발표가 나기 전에 제가 이 회사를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음, 혹시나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좀 수익을 어, 가져갈 수 있게 실적 발표 전에 제가 영상을 올리고 싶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제가 뭐 영상을 잘 편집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거의 라이브 스트리밍 식으로 이번 영상을 이제 만들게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바로 그 주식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 주식은요.
숨겨왔던 나의
네, 그 주식은 인페이즈라고 합니다. Ticker symbol 이엔피에이치인데요. 이 인페이즈는 이제 태양 전지판에 들어가는 인버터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어, 그리고 이 회사는 반도체 회사이지만 에이엠디, 인텔급은 아닙니다. 어, 그 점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아주 규모가 아직은 좀 작은 편이에요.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는 좀 모르시기도 한데 알만한 사람들은 알고 있는 그런 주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이 주식을 처음 접하게 된 이유가요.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어, 이제 주가 근황을 설명드리면서 알려드릴 텐데요. 지난 큐투 이천십구 일 어, 실적 이 할 때, 실적 발표 이 할 때 주가가 이십일에서 삼십으로 상승을 합니다. 이때 제가 주식을 이제 거의 처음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어, 뭐 종목을 찾다가 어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올랐지? 하면서 이 주식을 알아보게 됐는데요. 어, 알아보면서 이제 점점 이 회사가 진짜 대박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정말 좀 깊게 한번 파보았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주가에 대해서 좀 근황을 드리자면요. 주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 번, 일 번 때 이제 큐투 실적 발표 이후에 엄청나게 뜁니다. 거의 뭐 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뛴 것 같아요. 사십, 오십 퍼센트. 뛰어서 이제 그 모멘텀 타고 쭉 올라가다가 이 번 때, 이 번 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그 씨엔비씨에 짐 크레이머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이제 어, 매드머니라고 티비쇼 하는 사람인데 어떤 시청자가 이 주식 어떠냐라고 물어봤는데 짐 크레이머가 비싸다고 해서 팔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한마디에 주가가 엄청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진짜. 그 사이에 아무런 뉴스도 없었는데 이 사람 한마디 때문에 엄청나게 떨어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십 대 중반까지 대폭락합니다.
자, 그다음, 어, 그리고 이제 짐이라는 이분이 좀 많은 걸 이제 예측을 하고 좀 맞추긴 하지만은 어, 모든 주식을 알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주식 중에 하나가 이 인페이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저는 이제 주가가 떨어졌을 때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어, 평단을 내리기 시작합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한 이때쯤에요. 사이트론 리포트라고 이제 어떤 근본 없는 리포터가 거짓 리포트를 쓰면서 주가 이십 대 초반으로 또 급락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리포터를 썼는데 아, 막 경쟁사가 하나 나온대요. 막 대박이래요. 이제 이 회사는 끝났대요. 이런 식으로 이제 리포트를 씁니다. 리포트를 쓰는데 쭉 읽어보니까 전혀 이제 그 다이렉트로 경쟁사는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왜 경쟁사지? 막 이런 의심을 하면서 보니까 아, 이거는 전혀 지장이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떨어졌을 때 또 긍정적으로 이제 평단을 낮추면서 더 매수를 합니다. 자, 그래서 팩트체크, 팩트체크 이후에 ENPH 가격 내리려고 글 쓴 페이크 리포트로 확인을 한 거죠. 확인을 한 거죠, 이제. 그리고 이제 커뮤니티를 보니까 이런 글 쓰는 걸로 유명한 리포터랍니다. 그래서 좀 확신이 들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좀 내려갔다가 이십 대, 이십일 정도, 이십일 정도일 거예요, 여기가. 어, 여기는 이제 삼십사 정도 될 거고, 여기는 이십일입니다. 그래서 이십일에서 한 이십육, 칠까지 또 문제없이 올라가요. 올라갔다가 사 번, 사 번이 뭐냐면요. 사 번이 이제 에스앤피 오백이 전체적으로 다 떨어졌을 때예요. 이거는 무슨 회사든 다 그 조금씩 떨어졌을 때인데, 아, 이때 이 회사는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냐면요. 이 회사 자체가 이제 변동이 좀 심한 그런 회사예요. 그런 건 뭐 어쩔 수 없어요. 그때 주식이 다 떨어진 날이었으니까 어쩔 수 없었고, 이제 떨어진 다음에 오 번 천천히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이제 지금이 이제 큐쓰리 이제 실적 발표를 하니까 이제 천천히 올라가기를 또 시작해요. 근데 육 번에 이제 실적 발표를 앞두고서 자기들 싸게 들어가려고 이제 매, 이제 막 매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더 싸게 들어가서 이제 나중에 이렇게 또 수익을 보려고 다 주식을 팔아버리는 거죠. 이게 장난질 치는 거예요, 장난질. 그래서 뭐 저는 뭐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어 계속 홀딩을 합니다. 홀딩을 해서 어 앞으로는 무조건 잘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계속 홀딩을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어, Q, 그 지난 큐투 earning 때 왜 주가가 상승했냐면요. 그 실적 발표를 한번 볼게요. 실적 발표를 보면요. 이제 실적 발표를 보면 큐투 때 이제 이피에스는 영 점 오 센트, 오 센트, 오 센트 정도를 비트를 했죠. 이것도 놀랍긴 한데 revenue가 대박입니다. Revenue가 year to year가 칠십육 퍼센트 올랐어요. 그래서 나중에 차트를 보여드릴 건데 십삼 million을 오버를 시켰습니다. 비트했습니다. 지난 쿼터에는 칠 million이었고요. 거의 뭐 더블, 더블 좀, 조금 안 된 수준이죠. 그래서 이게 엄청난 쇼크였기 때문에 이 주가가 확 올라간 거예요. 자, 이제 자, 그건 그렇고, 자, 그러면은 인페이즈는 경쟁사가 누구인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테슬라가 있고 솔라에지가 있습니다. 아, 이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솔라시티라는 회사를 인수를 해서 그 회사를 통해 이제 패널을 만들고 있는데요. 이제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릴 거지만은 살짝 분야가 다르긴 하지만은 어쨌든 그래도 시장을 같이 먹고 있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경쟁사라고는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인 경쟁사는 이제 솔라에지라는 회사예요. 그렇고 이제 이 세, 이 세 가지 회사가 이제 tripoly, 어, 예를 들어서 이제 보잉하고 에어버스 같은 존재가 되는 거죠. 어, 이 회사들이 이제 인버터를 만들어서 이제 그 패널, 어, 태양, 태양 열판, 태양 열판을 만드는 회사에게 이제 공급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태양, 그 태양 열판 설치하는 회사들은 많은데 이 인버터를 만드는 회사는 이 대표적으로 세 가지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테슬라도 심지어 이 솔라에지 이, 이 제품을 받아서 쓸 수도 있어요. 그것까지는 확인이 안 되지만 어쨌든 이 세 가지 회사가 지금 인버터 쪽에서는 메인입니다. 그래서 보잉처럼 이제 뭐 델타나 이제 델타, 아메리칸, 어, 유나이티드 이런 그 항공사한테 비행기를 이제 납품하는 것처럼 어, 그런 방식으로 지금 tripoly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태양열판 회사들보다 훨씬 더 리스크가 적죠. 자, 그 다음은 이제 인페이즈의 장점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인페이즈는 이제 단 하나뿐인 에이씨 인버터 시스템입니다. 어, 영어로는 마이크로 인버터라고 하는데요. 어, 경쟁사들, 이제 테슬라하고 솔라에지는 디씨 인버터를 씁니다. 자, 디씨랑 에이씨랑 이제 alternate current, 디씨는 direct current, 어, 뭐 자세히는 안 들어가겠지만은 이제 전기 흐름을 이제 표현하는 그런 단어들인데요. 어, 디씨 같은 경우는 화재가 날 확률이 큽니다. 이게 진짜 키포인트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영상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영상을 보시면은 왼쪽이 디씨고 오른쪽이 에이씨입니다. 그래서 왼쪽에 디씨가 불이 나기 시작해요. 이 뭐 핀 같은 게 벌어지면은 불이 나기 시작하고 에이씨는 전혀 문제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차이점을 보여드린 거고요. 어, 그래서 이제 에이씨, 에이씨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안전하다는 거 키포인트 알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보증하고 불량률이 훨씬 더 낮습니다. Enphase 같은 경우는 보증률을 이십오 년 주고요. 그 다음에 타사들은 십이 년 정도 줍니다. 그리고 추가 구매는 추가 구매해서 이십오 년 정도 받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 팩트를 제가 어, 레딧이라는 커뮤니티에서 받아놨는데요. 보면은 Solar Edge is that I'd recommend buying the warranty extension. Buying the warranty extension 나오죠. 이십오 년, 아, 이십오 년으로 사라고 추천하는 거죠. 그리고 어, Enphase의 불량률에 대한 코멘트가 또 나옵니다. 아, 이 사람은 이제 Solar Engineer라고 이제 어, 실제적으로 패널을 설치하는 그런 사람인데요. 인증을 받은 거죠, 이 커뮤니티에서. 그래서 보시면은 실패율이 SolarEdge가 이백, 이백 배 Enphase보다 더 높다 라는 코멘트를 답니다. 자, 그렇다면 불량이 나게 되면요, 에너지가 다운이 됩니다. 에너지가 다운이 되면은 그, 그 인버터를 대체품을 구해야 되죠. 그렇다면 이제 고객은 스트레스를 엄청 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전기 효율을 못 내고 있으니까. 그리고 그걸 대체를 하는데 또 비용이 들 테니까. 그래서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 아, 받습니다. 뭐, 어, 보증이 되면은 뭐 괜찮겠지만 그래도 다운이 된 시간이 어, 꽤 크거든요. 이제 다음에 알려드릴 텐데 이 다운된 시간이 엄청나게 이제 효율을 망치게 됩니다. 어, 그리고 Enphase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빠르고 안전하게 설치를 합니다. 설치율이 빨라진다는 뜻은요, 어, 이제 회사의 영업비용이 줄고 수익률은 더 높아지겠죠. 더 많이 설치를 할 수 있으니까 마켓 점유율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무조건 설치하는 회사한테는 어, 이득, 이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메리트가 갈 수밖에 없어요. Enphase 이, 아, 이 마이크로 인버터에. 자, 그 다음은 어, single point failure인데요. 한국말로 찾아보니까 당일 장애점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맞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경우에 어쨌든 간에 이제 왼쪽에 보면은 이게 마이크로 인버터고요. 이제 오른쪽이 그 SolarEdge, 테슬라 그런 시스템인데요. 어, 보시면은 이제 낙엽이 이제 이 태양 열판에 올라와 있는데, 어, 이 낙엽이 올라와 있어도 다른 거는 멀쩡하게 멀쩡하게 작동을 합니다. 하지만 이 정통 시스템은요, 낙엽이 하나가 올라가도 다른 시스템이 무조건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구조가 그럴 수밖에 없어요. 설치 방법도 그럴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이제 뭐 낙엽 떨어지고 뭐 눈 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시스템이 효율을 엄청나게 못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마이크로 인버터가 또 엄청난 어 이제 어드밴티지를 가져가죠. 그래서 여기 밑에 보시면은 밑에 보시면은 이제 불이 하나 꺼진 걸 볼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한 시스템이 나가도 다른 패널들이 각자 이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혀 이제 전체 시스템에는 영향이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정통 시스템을 보자면요. 어, 시스템 하나가 완전히 나가버리면은 다른 시스템이 완전하게 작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구조적으로 이렇게, 어, 이렇게밖에 설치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Enphase가 엄청난 메리트를 가져가죠. 자, 그리고 이거는 다른 회사랑 다 똑같은 건데요. 이제 에너지를 많이 만들고 쓸 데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grid에다가 다시 팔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크레딧을 얻어서 이제 나중에 다음번에 어, payment를 할 때 그때 쓸 수가 있어요. 요 참고로 grid는 이거고요. 한국말로 뭔지 어, 안 나오더라고요. 그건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Enphase 단점이 있지 않냐? 네, 단점이 몇 가지는 있습니다. 어, 하지만 많지는 않아요, 솔직히. 자, 단점, 테마주입니다. 이 테마주가 어떤 분들에게는 좀 큰 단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변동이 엄청 심합니다. 거의 하루에 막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왔다 갔다 하는데요. 어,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 규모도 작기, 규모가 작고 이제, 이제 시가총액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어, 하지만 이제 성장을 하면서 시가총액이 좀 올라가면은 그건 바뀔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이 회사에 대한 이 근본, 품질, 이거는 전혀 영향이 없다고 봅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피이알이 현 시점에서 살짝 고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알기로는 한 이십, 이십오 정도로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하지만 이 최근 일 년의 성장률을 비해, 어, 비하면요, 전혀 나쁘지 않, 않습니다. 전혀 나쁘다고 보지 않습니다. 어, 이 성장률이 이 피이알을 넘을 거기 때문에, 어, 저는 이 피이알에 대해서는 별로 걱정이 안 되고요. 그리고 단품 효율은 아직까지 그 SolarEdge, 이게 SolarEdge 이 회사가 조금 더 높다, 아주 살짝 더 높다. 어, 하지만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전 시리즈 모델인데요. 아, 보시다시피, 어, 보시다시피 이제 새로운 모델이 나올 때마다 효율이 어마어마하게 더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 다음 아이큐 에잇, 아이큐 이제 팔 시리즈가 나오면요, 어, 이, 이 회사를 그냥 무조건 넘을 거라고 봐요. 저는 그냥 효율이 넘사벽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 세, 이 회사는 다른 회사랑 달리 이제 반도체 회사이다 보니까 그 예를 들어서 그 씨피유 예전에 어, 막 새로운 모델 나올 때마다 성능이 엄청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과 같이 이것도 이제 효율이, 어, 효율이 이제 배로 좋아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효율이 씨피유처럼 좋아진다. 결국 경쟁자를 뛰어넘을 거라고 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주, 큰 그림하고 전망. 어, 지금 캘리포니아에서 불 나, 어, 좀 불나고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어, 미국 뉴스를 좀 보시는 분들은 아, 아실 것 같은데요. 지금 캘리포니아 전체, 지금 캘리포니아 전체에 지금 불이 나고 있어서 어, 전기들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grid type 에너지들이 전기가 나가기 시작합니다. 지금 그래서 어, 거의 어, 투 밀리언 그 시민들이 지금 전기 없이 살고 있어요. 그래서 엄청 지금 심각한 상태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grid의 의존도가 낮은 해결법이 필요하겠죠. 그러면서 이제 이 인페이즈, 인페이즈가 들어올 어, 마켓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이 피지앤지, 이게 이제 이 주변에 캘리포니아에 있는 어, 그 유틸리티 회사인데요. 주가가 육십팔이었는데 보시면 구십일 퍼센트 떨어졌, 구십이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지금 삼 불이에요. 망했습니다, 이 회사는 지금. 여기 밑에 보시면은 그냥 불난 거 보이죠? 캘리포니아. 뭐 엘에이에 지금 불나고 뭐 지금 장난 아닙니다. 진짜 심각한 상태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본 다른 주는 어떻게 행동을 할까요? 어, 무조건 안전한 시스템이 있으면은 이제, 이제 grid에 조금 더 덜 의존을 할 수 있다면은 그 테크를 타겠죠. 그래서 더 큰 시장을 열어주기, 어, 어, 열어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캘리포니아 주에서 새로 집 지으려면 태양 열판 설치 필수. 아, 이게 뭔 말이냐면은 그, 그 캘리포니아 state 법에서요. 어, 새로 집을 지으려면은 말 그대로 태양 열판을 무조건 설치를 해야 됩니다. 아, 이거는 뭐 옵션이 없어요. 새로 집 짓는 거는 무조건 태양 열판이 들어가야 돼요. 이것도 이제, 이제 마켓 열리는 거죠. 그리고 실리콘밸리 대기업들, 구글, 페이스북 다 캘리포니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영향을 받고 있어요. 지금 파워 나가고 지금 피해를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이 회사들도 어, 굳이 내가 이제 리스크를 어, 가지고 갈 필요가 있나? 어, 이제 태양 열판이 효율이 엄청나게 좋아지는데 어, 우리도 그냥 태양 열판 깔자 이러면서 투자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재생에너지, 어, 메인은 이제 태양 열판이죠. 거기에다가 더 투자를 할 거임, 이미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마켓, 어, 지금 현재는 이제 아파트하고 개인 상점까지에는 이제 태양 열판들이 안 들어가 있는데요. 이제 효율이 좀 좋아지고 이제 검증을 좀 받게 되면은 이제 미국 아파트 이제 높아봤자 한 삼, 사 층짜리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삼, 삼, 사 층짜리 아파트는 태양 열판으로 무조건 에너지 공급이 가능하다고 저는 보고요. 어, 다른 이제 나라에서는 이미 아파트에도 다 설치기, 설치가 돼 있기 때문에 저는 미국에도, 미국에도 이제 조만간 태양 열판을 깔 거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저택 큰 그림하고 전망. 아, 제가 방금 설명드린 아이큐 모듈이 나오면요, 경제, 경쟁사들 압도 예상, 그냥 경쟁이 안 될 거라고 봅니다. 그냥 어디, 어떻게 봐서도 어, 이 리스크라는 게 이 태양열판, 이 인버터를 고를 때 아주 큰 역할을 하거든요. 어, 그러므로 이제 효율만, 어, 효율이 비슷해지거나 아마 더 좋아질 겁니다. 어, 더 좋아지면은 이제 다른 경쟁사 인버터를 고를 필요가 없는 거죠. 어, 그리고 가격은 이제 그 설치하는 그 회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 이, 이 인버터 회사리, 이 인버터 회사 가격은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효율은 이제 아이큐 팔부터 더, 더 좋아진다고 보고요. 아, 참고로 이 아이큐 팔은 사 분기부터 이제 납품을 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어, 얼마 남지가 않았습니다. 아, 거기다가 이제 인차지라는 에너지 창고 시스템이 있는데요. 어, 전기 나가면은 이제 이걸로 공급을 하는 시스템인데, 타, 솔직히 이거는 타 경쟁사들도 창고 시스템은 존재합니다. 뭐 테슬라도 그렇고 솔라엣지도 그렇고 이런 거는 다 다른 회사도 있는데요. 어, 하지만 이제 Enlighten이라는 이제 Software as Service라는 그 소프트웨어로 다 발라버릴 예정인 거죠. 이제 이 소프트웨어는 그 에너지 공급 효율을 증가시키고요. 온라인으로 이 에너지 관리하는 펌웨어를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럼 그래서 이제 뭐 그 뭐 엔지니어 불러서 그 엔지니어 불러서 그 소프트웨어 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요청할 필요도 없고 그냥 알아서 온라인으로 그 펌웨어를 업데이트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관리가 최소화되고 효율 up되고 뭐 영업이익도 올라가겠죠. 고객 그, 그 설치하는 회사들한테. 그리고 불량이 발생하기 전에 미리 알려줍니다. 그래서 불량 이제 불량 방지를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뭐 에너지가 혹시나 다운되지 않게 어 그래 항상 최대한 이제 어 유틸리티 최고의 효율을 낼 수 있도록 이제 미리 모니터링을 해줍니다. 그 다음은 이제 자, 그 다음은 이제 마켓 쉐어를 그냥 그래프로 보여주는 건데요. 어, 보시다시피 앞으로 이제 보, 보시다시피 이제 앞으로 마켓을 어, 먹을 그런 뭐 트렌드를 보여준 건데 어, 뭐, 뭐 올라간다는 거 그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네, 여기 뭐 market expect to market expected to grow at 어, 씨에이지알 thirty-four percent 이렇게 나오죠. 삼십사 퍼센트. 그 다음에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재무제표는 그냥 진짜 간단하게 보면 돼요. 수입 뭐 넘사벽으로 올라갔죠. 그냥 대충만 봐도 보이죠. 큐투를 비교하면 거의 두 배로 올라갔습니다. 아까 어, 아까 뭐 칠십, 칠십팔 퍼센트였나 올라갔다고 했죠. 그리고 operation 어, expenditure, operation은 뭐 비슷하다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gross margin, 마진은 마진도 넘사벽으로 올라갔습니다. 삼십삼 점 육 million에서 사십오 점 칠 million으로 올라갔고요. 그 다음은 영업이익, 영업이익이 엄청나게 크죠. 지금 십일 점 삼 million에서 이십삼 점 이 million, 그냥 넘사벽입니다. 그냥 대충 보셔도 어, 어, 와 개쩐다라는 어, 말이 나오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재무제표가 왜 이렇게 좋은가? 이제 저번 분기죠. 큐투. 어, 이 분기 때 재무제표가 왜 이렇게 좋은가? 이제 문제점부터 알아보게, 문제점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 분기 전부터 중국에서 생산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미국 관세에 두들겨 맞으면서 이제 관세를 많이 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그리고 이제 태양 에너지 마켓이 막 올라가다 생기다 보니까 공급망이, 공급망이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항공 비용을 되게 많이 썼다고 이제 그 실적 발표 때 말을 했었고요. 자, 그러면 솔루션을 어떻게 해결했는가? 멕시코의 한 공장이랑 이제 계약을 맺습니다. 이제 플렉스라는 공장인데요. 이 공장을 산 게 아니라 그냥 계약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뉴스를 보시면은 뉴스를 보시면은 칠월 일일 날 발표를 했죠. 그래서 보시면은 Manufacturing Agreement with Flex, 이제 Flex랑 이제 어, 생산 계약을 맺었다고 하고, 그 다음에 멕시코에서 어, 관세 면제, 관세 면제하려고 생산을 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capa 올리려고, 그 다음에 고객 납품 시간 올리려고 멕시코에서 생산을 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ramp up production, 생산량을 올린, 생산량을 이제 다음 이 분기, 삼 분기 정도 동안 계속 올릴 것이다, 그리고 안정화 시킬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어, 이 뜻은 다음 분기에 수익률이 더 많을 거라고 예상을 한다고 저는 받아들이거든요. 그래서 요약을 하자면은 관세 면제, 그 다음에 어, 수용력 올라가고 공상, 공장을 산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설비 투자 비용이 낮다, 이제 비용 절감이 됐다 이거죠. 그리고 멕시코에서 생산을 함으로써 이제 공급 문제 해결, 중국 공장은 아시아 쪽으로 이제 납품을 하고요. 멕시코 공장은 북미 쪽으로 납품을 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이번 분기 실적 예상, 어, 이게 생산성이 더 안정이 되면은 수익률하고 뭐 영업이익, 뭐 영업이익률, 영업수익률 이런 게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삼 분기, 사 분기까지는 최소한 수익률이 무조건 올라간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씨이오의 확실한 회사 비전. 어, 이거는 제가 좀 설명을 드리기 힘든, 힘든데요. 그래서 이 씨이오의 인터뷰를 막 보면요, 어, 이 회사를 어떻게 이끌고 어디서 어, 무슨 마켓을 점령을 하고 싶은지 어, 그런 비전이 뚜렷합니다. 그것은 바로 이제 그 저택, 홈 에너지 시스템 쪽을 이제 먹고 싶다, 이런 비전으로 이제 회사를 이끌고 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심이 좀 갔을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일단 저는 이 회사에 투자를 엄청 많이 했습니다. 사실 이 회사를 제가 오픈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어, 뭐 소개를 시켜 드려야 될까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왜냐면은 어, 솔직히 제가 처음에 투자를 했을 때 이제 뭣도 모르고 이 회사 고점에 들어, 들어갔는데요. 한 삼십삼 불인가에 들어갔습니다. 어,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지금 거의 백팔십 불 정도 손실이 나 있어요. 계속, 어, 계속 이제 평단을 낮추면서까지 이제 손실량을 계속 낮춘 건데, 제가 계속 매수를 한 이유는 이제 제가 이 회사를 조사를 했을 때, 아, 이 회사는 진짜 혁명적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태양, 이 태양 에너지 쪽에 거의 혁명적인, 어, 단 하나뿐인 그런, 어, 회사들, 회사이기 때문에, 어, 앞으로 한 오 년, 십 년 봤을 때도 진짜 좋은 회사가 돼 있을 것 같다 이런, 어, 확신이 좀 들어서 제가 좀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어, 물론 이제 물론 고점에 들어가서 이제 평단을 낮춘 다음에 이제 수익을 좀, 어, 보기도 해야 되니까 들어간 것도 있는데요. 지금 거의 삼천사백 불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게 사실 제 M one 그 포트폴리오보다 이제 비중이 높죠. 제 엠원은 지금 이천팔백 불인가 밖에 없는데 총 한 육천이백 불 정도 어, 총 투자 중이고요. 사실 제가 만약에 이 회사에 좀 자신이 없었으면은 아마 투자를 안 했을 거예요. 근데, 근데 뭐 이전 문제점을 또 확실하게 고치기도 했고 앞으로 수익률을 잘 낼 것 같아서 제가 좀 많이 투자를 했고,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이제 추천을 좀 드리기 애매했던 게요. 변동이 너무 심해서 이게 하루에 막 삼, 오 퍼센트씩 왔다 갔다 하면은, 어, 좀 사실 좀 두려워요. <laughs> 이거 이, 이때부터 여기까지 내려갔을 때 진짜 이 회사 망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이, 이 세력의 원인을 조사하고, 어, 근본을 좀 알고 나니까, 아, 전혀 이 회사에는 지장이 없구나, 다시 올라가겠구나 이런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 어, 매수를 했고 지금, 지금은 거의 이십칠 불로 돼 있네요. 그래서 하여튼 하여튼 이제 이번에는 인페이즈라는 회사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어, 제 말만 믿지 마시고 뭐 혹시 어, 내일까지라도 이, 세, 이 회사에 대해서 조금 어, 조사를 하신 다음에 어, 뭐 그때 마음에 드시면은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뭐 안 하, 뭐 아닌 것 같다 싶으시면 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회사도 있다, 어, 이런 회사도 있다 알려드린 것만으로도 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이런 유니크한 회사는 잘 모르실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그것만으로, 알려드린 것만으로도 저는 만족을 하고요. 어, 제가 뭐 투자를 권유하는 건 아닙니다. 이 회사에 투자를 하라는 거는 절대 아니고요. 어, 저한테 뭐 득이 없잖아요. 그냥 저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스, 개인적으로 이제 주가가 올라갈 것 같아서 이제 하실 분, 이제 하실 분들은 하시라고 약간, 어, 소개를 시켜드린 거고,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